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이찬원 씨와 장민호 씨 민원만족 앵콜 콘서트, 앵콜 콘서트 마지막 콘서트죠. 올해 아마 연말 콘서트가 또 있겠죠. 지난 이십칠일, 이십팔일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진행됐습니다. 민원만족 앵콜 콘서트 대박으로 종료를 했습니다. 대박 이유, 대박 이유. 관객이 많이 온 것도 중요합니다. 만 사천 명이나 관람을 했으니까요. 하지만 이들이 이 사이좋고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두 명의 브로맨스가, 아름다운 형제가 같이 콘서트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이것을 시도했다는 사실, 저는 이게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독 콘서트를 혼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두 사람입니다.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, 우리 같이 하자, 이렇게 하면은 관객들도 편하고, 꼭 이찬원 씨 팬이 이찬원 씨 팬만은 아니에요. 저도 이찬원 씨, 장민호 씨 유튜브 다 하지 않습니까? 이찬원 씨 팬이자 장민호 씨 팬이고 트롯맨식스 누구든지 다 팬이에요. 서로서로. 그렇기 때문에 또 장민호 씨 팬도 이찬원 씨 팬이고, 그럼 이 두 사람이 같이 공연을 할 경우 팬들에게는 일 인분 내고 이 인분 공연을 보는 거죠. 팬서비스의 일환이라고 저는 봅니다. 이렇게 두 사람이 마음을 모아서 아름다운 무대를 선보임과 동시에 관객들에도 두 배 만족을 줄 수 있는 이런 민원 만족 공연은 그야말로 관객 수를 뛰어넘는 그 이상의 가치와 대박 기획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. 아, 우선 이 공연은 우선 두 사람이 오월 달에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오, 육, 칠, 팔, 구, 팔월에 끝났으니까 약 사 개월 동안 지속이 됐습니다. 사 개월 동안 서울, 대전, 인천, 전주, 부산, 청주, 안양, 강릉, 대구.
아홉 개 지역에서 이십팔 회 공연을 했습니다. 그러면 대개 한 십삼, 사만 명 관람하지 않았을까. 하여튼 십만 명에서 십이, 삼만 명 관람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들 곱하기 잘 하시죠? 이들이 거두어들인 수입이 얼마인지 대충 대충 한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쨌든 다 걸어다니는 중소기업들이죠, 트롯맨들은. 그래서 이렇게 공연을 마쳤고, 이들이 공연에서 주로 부르는 노래들은 장민호 씨는 이찬원 씨의 편의점, 또 이찬원 씨는 장민호 씨의 드라마 이번에, 그리고 같이 또 멋진 인생도 부른 것 같습니다. 장민호 씨가 주로 부르는 노래는 무뚝뚝, 저라, 칠 번 국도, 회룡포, 쑥대머리, 저리가, 상사화 등 메들리, 댄스 메들리를 부른 것 같습니다. 장민호 씨는 춤을 굉장히 잘 추잖아요. 장민호 씨, 장민호 씨의 춤사위도 고급스럽고 멋집니다. 그냥 만들어 추는 게 아니라 그냥 리듬이 가는 대로 몸을 맡겨서 추는 춤이기에 자연스럽고 멋지죠. 이 또 춤을 너무너무 재미있게 추는, 춤에 최선을 다하는 이찬원 씨, 그댈 만나러 갑니다. 메밀꽃 필 무렵, 시절 인연, 다 이 정도면 명곡들이죠. 안 돼요 안 돼, 삼백 초 너무 잘 불렀죠. 남자의 다짐, 쓰리랑, 진또배기는 안 부를 수가 없죠. 진또배기는 이찬원 씨가 무대에서 안 부르면은 관객들이 난리를 지길 겁니다 아마. 그리고 황윤성 씨, 이 황윤성 씨를 늘 같이 하는 이찬원 씨의 그 모습 정말 아름답죠. 황윤성 씨, 가야 한다면, 사랑이 이런 건가요? 매번 한, 한 무대에 한 두 곡씩 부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장민호 씨하고 했던 이찬원 씨는 서로 노래를 바꿔가면서 부르기도 하고 또 트롯 메들리를 하기도 하고, 여러분, 여러분도 명곡, 명곡이죠. 명곡이죠. 그리고 붉은 노을, 뭐 이런 곡들로 꽉 무대를 채웠던 것 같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 두 사람은 서로 주고받는 수다쟁이이기 때문에, 수다쟁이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방송에서 볼 수 없는 그러한 이들의 재담, 사생활 얘기 이런 것들을 아마 보는 것이 저기 콘서트의 특별한 재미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내년에도 올 연말에도 이 둘 민원만족이라는 그러한 컨셉을 계속 지고 갈지 다음 콘서트는 또 다른 컨셉으로 진행이 될지 모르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 민원만족 같이 공동 콘서트를 진행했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의 공연은 앞으로도 쭉 진행되지 않을까. 물론 이제 장민호 씨도 좀 신곡을 내고 이찬원 씨도 이제 정규 앨범을 좀 내서 콘서트가 끝났, 끝났으니까 앨범 작업을 열심히 해서 신곡을 낸 다음에 그 신곡을 들고 올 연말 안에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부터 열심히. 그동안 뭐 콘서트를 하면서도 신곡 준비는 계속 했을 것이고, 그래서 그걸 차곡차곡 모아서 이제 하나로 묶으면 되는 거니까 아마 이들이 신곡을 들고 연말에 나오거나 아니면은 내년 봄 신곡 발표와 함께 또 다른 전국 투어 콘서트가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어, 두 사람 민원만족 합동 공연은 아주 잘 기획된 그런 콘서트다. 이렇게 종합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